자, 오늘 크리스마스의 산타 이야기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보도록 하죠. 선물 찍어내는 거네 여기서. 어, 선물이, 여러분들 크리스마스에 선물이 이렇게 찍어납니다. 찍어 나오는 겁니다. 네. 자, 문 열어주세요. 오, 자, 선물 나눠주러 왔단다. 어, 어, 아, 네. 빨리 우리 친구들한테 선물을 나눠주러 가야겠어요. 우리 어린이 친구들 조금만 기다려요. 할아버지가 선물 나눠주러 갈 건데, 아, 오는구나. 아유, 다행이다. 자, 체크포인트. 훗. 오호. 아, 못 먹었다 하나. 아, 떨어진다. 어, 떨어진다. 어, 큰일 날 뻔했다. 어, 자, 어, 드림팀 아니야 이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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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체크포인트. 우리 친구들 조금만 기다려요. 할아버지가 선물 잔뜩 들고 갑니다. 할아버지 허리가 휠 것 같아요. <laughs> 할아버지 힘들어 죽을 것 같아요. 자, 어느 쪽 문을 타고 갈까요? 어느 쪽을 타고 갈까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사탕이 있으니까요. 어, 야, 할아버지 죽어요. <laughs> 아! 아니, 어, 할아버지 풍채 좀 봐요. 할아버지가 이렇게 늙었는데 말이야. 이런 일까지 해야 돼? 아유, 젊은 애들이 해야지 이런 건 좀. 아이고, 세상 참. 어, 어, 할아버지가 이렇게 위험한 곳까지 다녀요, 친구들. 할아버지의 고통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 선물 안 줬다고 대시지 좀 말라고. 어? <laughs> 선물 안 주는 게 아니라 못 주는 거야. 할아버지가 죽어가지고. <laughs> 자, 여기 한번 승차해서 여기는 선물도 챙겨주고, 뒤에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뒤에 있을 줄 알았어. 노란색 선물 만원짜리 선물이에요. <laughs> 으짜 으짜 으짜. 어, 할아버지 떨어져요. 어, 할아버지 집으로 갈게. 우는 아이에게 선물 하나도 안 줄 거야 진짜. 우는 아이들까지 챙겨줄 선물 없다. 할아버지 힘들다. 우는 아이까지 못 챙겨준다. 알아서 챙겨라. 너희 엄마가 챙겨줄 거야. 자, 마지막이다. 다 왔다, 다 왔다. 얘들아, 너희들에게 선물 주러 갈게. 근데 별로 주고 싶지가 않다. 이렇게 고생한 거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진짜. 아유. 자, 점수는 삼천구백이십이 점. 자, 넥스트 마을. 자, 다음 맵으로 한번. 어, <laughs> 할아버지가 이렇게 힘들어요. <laughs> 다른 직원인가봐. 다른 직원인가봐. 어이구, 친구. 친구 이래야지. 거기서 뭐해, 친구. 여러분들, 이게 말이죠. 여러분들 엄마 아빠가 이렇게 고생해서 선물을 챙겨준다 이런 거. 아니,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떨어지면 불에 타 죽는 거야? 아니, 부모님이 이마트에서 선물 사주시는데, 아니, 선물 사기 위해서 돈을 버는 일이 이렇게 험, 험하고 힘들다 그런 거죠. 뭐야 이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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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다시 갈게요. 아, 왜 이렇게 어려워 게임이. 어우, 가버렸다.
야, 야, 오케이. 와, 밑에 낭떠러지 좀 봐, 얘들아. 아이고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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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래서 루돌프를 고용하는구나. 자기가 혼자 하다가 힘드니까 돈 번 걸로 루돌프 고용하는 거야. 아, 뭐야, 뭐야, 뭐야. 또 돌아가 왜. 자, 돌아가다가 한 바퀴 돌고 지금이다. 아, 아, 오, 오, 오. 아, 땅이 안 보여요. 오케이, 뽁. 아! Listen life in a one horse open sleigh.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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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이렇게 어렵냐? 자, 저기는 초코파이로 넘어가야 되는 거죠. 초코파이 안착 해주고, 아, 아, 가지마, 가지마. 아, 진짜. 아, 진짜. 씨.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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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떨어져? 목숨. 아!
A few later.
자, 우리 어린이 친구들, 할아버지가 선물 챙겨왔어요. 할아버지가 선물 챙겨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뭐 줄까? 하지만 운 아이들의 어? 안 끝났어? 끝난 게 아니었단 말이야? 말도 안 돼. 이런 극한 직업 같은 이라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렇게 눈 내리는 곳에 할아버지 항상 웃고 있는 거 봐요, 님들. 이렇게 힘든 일 하시면서, 네? 이렇게 웃으면서 일하는 할아버지. 이렇게 바로 땅바닥이 낭떨어지어도 웃으면서 일할 수 있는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만 산타 할아버지가 될 수 있어요. 천오백 대 일을 경쟁률을 뚫고 들어온 할아버지입니다. 초긍정 마인드를 가진 분들만 이렇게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가 될 수 있어요. 다른 직업이 낫겠다고? 아니에요. 이 할아버지도 그래도 돈 많이 받아서 어, 나중에 맛있는 것도 많이 먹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살이 쪘지. <laughs> 한번 크리스마스 시즌에만 바짝 일하고 매일매일 놀 수 있는 거야. <laughs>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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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펭귄 짱 세. 뚠뚠뚠뚠. 저기 뭐야? 저기 뭐야? 저기 뭐야? 이번 연도는 할아버지가 많이 어, 길이 너무 위험해서요. 선물을 많이 못 챙겨줄 것 같습니다. 친구들 미안하지만 이번 연도는 엄마 아빠한테 받으세요. 와우! 자, 기다렸다가 지금이야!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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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선물 따위 무시합니다. <laughs> 선물 따위. 그거보다 내 목숨이 중요해. 너희들 선물보다 내 목숨이 중요하다고. 내가 죽으면 너희들 선물도 못 챙겨준다고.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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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빨리 돌아. 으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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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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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와, 이것도 뭐야? 오, 누가 이런 곳에 이런 걸 만들어 놓은 거야 도대체? 어? 노래만 평화로워. 오씨. 아, 너무 무서운 곳이잖아 여기. 출발 드림팀을 넘어섰는데 이거는? 펭귄 형님 지나가겠습니다 형님. <laughs> 펭귄 형님들 제가 좀 침범했나요? 죄송합니다 형님들. 빨리 선물만 챙기고 가겠습니다 형님. <laughs> 여기 알고 보니까 펭귄의 마을인데 내가 선물을 훔치는 거야. <laughs> 내가 도둑인 거임. 내가 펭귄 마을에 도둑인 거임. 충격적인 사실. 두둥. 어, 어, 일로 갈게요. 겨울감성 푸근하다고? 이렇게 잔인한 게임이? 어, 뭐야! 자, 오늘 산타의 크리스마스 이야기, 펭귄 마을에서 펭귄 선물 상자 훔치는 게임을 이렇게 해봤고요. 다가오는 겨울 잘 보내주시고요. 여러분들 아프지 마시고, 음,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